골프거리 측정기 비교 분석 편리함과 정확도를 동시에 갖춘 제품 소개. 와, 너 이거 들어봤어? 노호크라는 건데 이거 하나면 거리 측정 걱정 끝이야. 골프 입문자들도 쉽게 쓸 수 있대. 경사 보정이나 깃대 스캔 잠금 같은 기능이 다 있어서 거리 계산이 진짜 정확하대. 그리고 USB 충전이라서 완전 편해. 골프나 사냥할 때 이거 있으면 진짜 든든할 듯. 사용자들 말로는 기능도 다양하고 정확해서 진짜 마음에 든다더라고. 우리도 노호크로 모든 거리 문제 해결해보자. 야, 골프장에서 필드를 제대로 보고 싶어? 거리 측정 때문에 짜증나지 않아? 경사도 계산도 귀찮잖아. 여기 이거 REVASRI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 6배 확대해서 화면에 깃발까지 거리랑 경사 보정 거리 한 번에 보여줘. 진짜 신세계야. 최대 1000m까지 정확하게 되니까 말 다 했지. 게다가 내장 배터리라 사용시간 걱정도 끝. 사람들이 와 이거 완전 편해 이런다니까. 어떤 사람은 골프장에서 무조건 필요해 라면서 극찬했어. 이제 고도랑 거리 한 번에 쫙. 그럼 선택은 당연히 REVASRI지. 와, 이거 들어봐. 너 골프 칠 때 거리 정확하게 재는 거 어려웠지? 진짜 대박 아이템인데 REVASRI라는 거리 측정기가 있어. 최대 1000야드까지 뚝딱 재고 6배율 확대랑 진동 자석 기능 덕에 거리 쉽게 측정할 수 있대. 직선거리뿐만 아니라 보상거리 각도까지 다 해결해준다고. 사용자들이 실제로 경사거리 계산할 때 완전 좋다고 칭찬하더라고. 자석 기능도 엄청 편리한가 봐. REVASRI로 1000야드의 정확함을 직접 느껴봐.